안녕하세요. 친환경 산업 정보를 심플하게 전해드리는 심플리에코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농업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상품 소개해드릴 텐데요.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하나로 농업 융복합 ETF 상품은 국내 농업 관련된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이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글로벌 농업 관련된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KBSTAR 글로벌 농업경제 이티에프인데요. 케이비금융자산에서 어, 올 칠월 이십구일 날 출시한 상품이에요. 출시된 지 약 두 달 채 되지 않았고요. 현재 이미 운용자금이 약 팔십이억 원 정도에 달하고 종목은 한 사십오여 개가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이 상품 기초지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농업 관련 글로벌 기업이 우리에게는 생소한 기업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기초지수를 통해서 어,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선별했어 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먼저 KBSTAR 글로벌 농업경제 ETF 상품은 엠브이아이에스, 마켓 벡터에서 만든 엠브이아이에스 글로벌 애그리비즈니스 인덱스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KBSTAR 상품명 끝자리에 엠비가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 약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초지수 설명 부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글로벌 농업 부분에서 가장 유동성이 큰 기업들의 성과를 추적하는 지수. 다음 분야에서 전체 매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분야가 이렇습니다. 농약 및 비료, 종자 및 형질, 농장 관계장비 및 농기계, 또 농산물, 여기에서 말하는 농산물에는 곡물, 담배도 포함되고 육류, 가금류 및 설탕, 또 양식업 및 어업, 가축, 농장 및 농산물 거래 등이 포함됩니다. 제가 이 부분에 특별히 별표를, 어, 밑줄을 그어둔 이유는요. 왜 우리가 흔히 농업하면 곡물 쪽만 생각하기 쉽잖아요. 하지만 이 상품에서는 이 농산물의 애그리비즈니스 정의를 크게는 양식업과 어업, 또 육류, 가금류처럼 먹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고 심지어 담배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두시고요. 그럼 이런 종목들을 대상으로 하되 어떤 종목들을 여기서 픽해 여기 유동성이 큰 기업들의 기준이 뭘까를 알아봤습니다. 기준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꽤 타이트합니다. 시가총액이 일억 오천만 달러 이상, 지난 삼 개월 평균 일거래량 백만 달러 이상 거래된 종목이면서 또 이전 분기 이 연속, 두 번 연속 이 조건이 충족되어야 된다 라는 조건이 있고요. 또 거래량 관련해서도 또 조건이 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매월 이십오만 주 이상 주수가 거래되었고 이건 역시 지난 전분기 연속 이 조건이 충족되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으로 유동성 부분을 기준을 매기고요.
또 종목별 좀 고른 분포를 위해서 캡 제도를 씌워서 한 종목당 팔 퍼센트씩 상한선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분기별 rebalancing을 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초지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수, 기초지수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우선 농업 관련된 정의가 좀 폭넓은 편이고, 또 시가총액은 물론 유동성, 또 거래량 등이 다 골고루 보-, 고려되어 있는 점이 좀 마음에 들었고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티에프 상품을 고를 때 균등 비중보다는 시가총액 가중 비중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고, 또 시가총액 비중이 어느 소수 종목의 쏠림 현상을 방지해 줄 수 있는 이런 상한제도 가끔은 괜찮다라고 보는 편입니다. 예, 제 개인적인 의-, 의견이 이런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한번쯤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럼 이런 기초지수를 토대로 구성된 상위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자, KBSTAR 글로벌 농업경제 상위 구성 종목 열다섯 개 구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상품은 VanEck Agribusiness ETF 상품인데요. 보유 비중이 이십오 점 오삼 퍼센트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담겨있는 상품이라고 말한 이유는 이게 이티에프이기 때문이고요. 이게 무라는 MOO 이티에프입니다. 이 상품의 경우에 지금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기초지수, 엠비에스, 애그리비즈니스 그 같은 기초지수를 따르고 있는 이티에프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티에프 상품의 경우에는 벌써 이천칠 년에 개시된 상품이라서 운용이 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고, 또 운영되고 있는 자금 역시 일 점 오 billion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이조 원 달, 이조 원 이상의 자금이 운영되고 있는 아주 큰 규모의 상품입니다. 그래서 기초지수와의 괴리율을 줄이기 위해서 이 이티에프를 하나의 종목으로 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요. 제가 이렇게 이티에프 안에 또 다른 이티에프가 담겨져 있을 경우에는 같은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이 밖에 나와 있는 개별 종목이 담겨져 있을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도 혹시 모르니까 뜯어보면 네, 마찬가지로 같은 종목이 담겨져 있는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걸 굳이 뜯어볼 필요 없이 아, 요 밖에 나와 있는 개별주들의 비중이 이거보다는 조금은 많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상위 종목 하나씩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조에티스, 애완동물이나 가축용 의약품이나 백신 등을 만드는 미국 기업이고요. 그러니까 가축용 의약품이나 백신을 만드는 기업이에요. 육 점 이오 퍼센트 담겨져 있습니다.
디어앤 컴퍼니는 세계적인 미국계 중장비, 또 농기계 제조회사인데요. 뭐 트랙터 같은 것들을 만드는 회사예요. 육 점 일구 퍼센트 담겨져 있습니다. 바이엘은, 음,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그 제약회사인데요. 아스피린, 기억하시죠? 아스피린 만드는 회사고요. 여기에서 그 농작료 비료화학 제품도 제조한다고 합니다. 오 점 이오 퍼센트 담겨져 있고, 뉴트리엔, 세계적인 비료 작물 기업, 캐나다 기업이고요. 또 코르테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종자, 식물의 그 종자들이나 화학 비료 기업, 또 제초제, 살균제까지 폭넓게 만드는 기업입니다. 아처 데니엘스 미들랜드는, 음, 에이디엠으로 좀 유명한 회사인데, 이 회사의 경우에는 미국의 식품 여러 가지 그 뭐 가공식품이나 여러 가지 이런 원자재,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곡물 같은 것들을 무역하는, 좀 무역에 치중해져 있는 회사입니다. 또 그 외에도 이런 다양한 기업들이 담겨져 있고, 또 유명한 기업으로는 모자이크 기업이 있고, 상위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제가 뒷페이지에 자세히 정리를 해 두었으니까요. 이 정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저희가 이제 글로벌 기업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국가 비중이 어떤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무 이티에프에서 좀 아이디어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무 이티에프의 국가별 비중인데요. 미국 기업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이 담겨져 있고, 독일, 캐나다, 노르웨이, 일본, 칠레, 뭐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기업, 다양한 기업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일단 미국 기업이 오십 퍼센트 담겨져 있다는 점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기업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이렇게 정리를 해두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 두셨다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빨간색으로 칠해둔 기업들은 조금은 유심히 보면 좋겠다 해서 칠해두었고, 그 이유는 제가 이제 뒷페이지에서 수익률 살펴볼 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에티스, 아까 어, 애완동물 가축용 백신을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드렸고, 코르테바도 미국계 화학 비료 이런 거 만드는 회사, 모자이크, 그 다음에 뒷페이지에서는 에이디엠까지 조금은 눈여겨보셨다가 뒷페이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수익률 살펴보겠습니다. 상장 이후 수익률은 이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최근 일 개월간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인데요. 코딕스 이백과 비교해 봤을 때 같은 기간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 점 이사 퍼센트인 거에 비해서는 선방하고 있습니다. 또 관련해서 무 이티에프 수익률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제가 출시된 지 두 달밖에 안 됐지만 과거 수익률을 알 수 있다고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서인데요. 같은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저희가 무 이티에프를 통해서 과거 수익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무 이티에프의 올해 연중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사 점 칠육 퍼센트인데요. 제가 같은 기간 그 스파이하고 큐큐큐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이렇게 좀 차이가 납니다.
파란색 차트가 무 이티에프고요. 스파이가 보라색, 스파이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죠. 나스닥을 추종하는 큐큐큐 마이너스 삼십일 점 육칠 퍼센트로 나오면서, 어, 올해는 특히나 무 이티에프가 선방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궁금해서 이제 더 장기 차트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년 장기 차트를 살펴보시면 그 코로나 이후 이천이십 년 한 시월 정도부터 이 년 정도의 차트인데요. 무 이티에프가 이십이 점 공이 퍼센트 수익률을 보이면서 스파이나 큐큐큐 대비해서도 월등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KBSTAR 글로벌 농업경제에 포함되어 있는 주요 상위 종목의 수익률을 좀 개별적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어차피 무 이티에프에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랑 케이비스타에 상-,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 같기 때문에 이 케이비스타에 포함되어 있는 상위 종목과 무 이티에프의 과거 수익률을 좀 비교해 보면서 평균보다 잘했는지 좀 구분을 해 보았는데요. 여기 이 까만색 선이 무의 이티에프 연초 이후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이 상위에 있는 기업들이 무엇인지 또 하위에 있는 기업들이 무엇인지 이렇게 나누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 조에티스라는 아까 그 애완동물 가축용 의약품이나 백신을 만드는 미국의 기업은 연초 이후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가 아까 그 세 기업 좀 기억해 두세요 라고 했던 이 세 기업은 어, 올해 그 시장이 약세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에이디엠 같은 경우 마이너스 십구 점 이육 퍼센트, 코르티바 이십일 퍼센트, 모자이크 이십삼 점 일육 퍼센트. 그래서 월등히 높게 나왔기 때문에 혹시, 어, 나는 개별주 투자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 세 가지 종목을 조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기회되면 개별 기업 관련해서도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STAR 글로벌 농업경제 이티에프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무 이티에프와 자주 비교되는 또 다른 글로벌 농업 상품 몇 가지 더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전 영상 국내 농업기업에 투자하는 하나로 농업 융복합 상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